오늘 본문 말씀은 지난주에 이어서 요한복음 9장 말씀인데요. 동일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이 되어서 어릴 때부터 불행하게 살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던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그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그 눈에 흙을 발라주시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해서 순종해서 갔더니 눈이 뜨였더라 하는 데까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좀 길어서 저도 본문 말씀 같이 읽다가 제가 만약에 본문 말씀을 길게 하는 주일날 설교 말씀이 있거든 교독하셔도 됩니다. <laughs> 앞에서 봉독해 주시면 숨 차실 텐데 제가 숨이 자주 차니까 이제 <laughs> 나누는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교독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이 상당히 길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어디를 끊기에 그런 것이 오늘은 스토리가 계속되는 말씀이다. 이 스토리가 무엇이냐면 눈을 뜨게 된 사람과 그 다음에 눈을 뜨게 된 사람 때문에 위협을 느꼈던 당시 영적 지도자들, 종교적 지도자들의 다툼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그 시작부터 끝에까지가 오늘 계속해서 연결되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좀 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이 전개되는 과정들이 34절까지 쭉 말씀 전개되면서 저희로 하여금 많은 걸 생각하게 합니다. 일단은 무엇을 생각해요? 여기는 예수님이 지금은 안 계십니다. 예수님은 안 계시고 이 시각장애에 있던 사람과 바리새인들, 그 종교 지도자들과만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시각장애인이 끌려가서 우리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가장 관심이 갖게 된 것이 뭐냐면 누가 너를 어떻게 눈을 뜨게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가 너를 어떻게 뜨게 했느냐 하는 것을 물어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5절에 보면 그가 간단히 얘기합니다. 그 사람이 진흙으로 내 눈에 바름에 내가 뜨고 내가 씻고 보나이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반응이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니까 죄인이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보내지 않으시면 이런 표적을 행할 수 있겠느냐 하고 서로 다툼이 있었더라 그런 겁니다. 다툼이 있었더라. 그래서 맹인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17절에 보면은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냐 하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그가 얘기합니다. 그는 선지자입니다 하고 얘기합니다. 하늘에서 보내신 분이십니다. 나중에 분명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부모를 불러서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확실히 눈이 떠진 것이 장님이었던 것이 맞느냐 하면서 부모를 불러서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답변을 두려워해서 본인에게 물어보세요 그럽니다. 근데 답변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냐면 누구든지 22절에 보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시며 그들이 무서워했다고 나옵니다. 부모가 얼마나 무서워했으면 진실을 얘기하지 못합니다. 부모 입장에서 자식이 눈을 뜨게 됐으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소원 성취한 거거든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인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었는데 얼마나 두려웠으면 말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한테 정말 하나님께 신성 모독된 자라고 몰려서 추례를 당한다는 것, 쫓겨난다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였던가 하는 것을 체감하게 합니다. 아들에게 물어보라 그러니까 다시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그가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이래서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하면서 예수는 죄인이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가 대답합니다. 25절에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이었다 지금 보는 것입니다. 25절이 저는 기가 막힌 답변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죄인인지 아닌지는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분이 나의 눈을 뜨게 해 주었고 내가 맹인이었다가 지금 보는 것입니다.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가 그분을 만났고 그분이 눈을 뜨게 해주셨고 또 내가 눈을 떴다는 사실을 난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가는 말씀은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얘기할 때 내가 알기로는 하나님께서 어찌 죄인을 통해서 나면서부터 나같이 장님돼서 눈을 떠주게 하는 큰 일을 일으키셨겠느냐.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냐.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라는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부모는 두려워해서 말도 하지 못했는데 오늘 이 사람 담대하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들러붙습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할 말이 없습니다. 왜 할 말이 없냐면 사실과 그의 정확한 믿음 앞에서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그를 그냥 풀어놓아 주는 것이 오늘 34절 본문 마지막 말씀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서 33절 그 앞절에 뭐라 그러냐면요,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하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아니하셨으면 아무 일도 이런 일을 할 수 없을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하면서 그 신앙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이냐 하면요, 이 맹인되었던 사람이 얼마나 담대한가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없습니다. 앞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나라의 리더들입니다. 행정권과 종교권을 다 붙잡고 있습니다. 이들이 고소하면 사내들은 법정에 끌려가서 추례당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추례당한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이 사람 너무 잘 아는 사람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 평생을 살면서 다른 사람의 동정에 의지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람에게 버림받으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게 마지막 생명의 희망은 뭐냐면 사람들 마음속에 남아있는 마지막 동정입니다. 지나가다가 동전 한 푼이라도 주면 작은 동정심 하나라도 있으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살아남아야 되는 사람이고요. 그 동정심의 근거가 누구냐면 동족들입니다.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에게 추례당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추례당하는 걸 가장 두려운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맹인되었던 이 사람입니다. 평생을 태어나면서부터 사람들에게 의지하고 살았고 그 동정에 의지하고 살았기 때문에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것이 중요한 사람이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부모도 두려워서 얘기하지 못하는 자리에서 이 맹인되었던 사람 정말 종교 지도자 앞에 나가서 담대하게 얘기합니다. 심지어는 도전합니다. 당신도 예수의 제자가 되고 싶습니까? 하고 도전합니다. 이건 무지막지한 정말 도전입니다. 그 자리에서 정말 잡혀가고 고소당할 수 있는 그런 도전을 본인 스스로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믿으면 담대해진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시각장애인은 태어날 때부터 불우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공부도 못하고 글씨도 못 읽습니다. 율법도 가까이 할 수 없었고 신앙과는 거리가 멀고 모든 게 거리가 멉니다. 그렇죠? 오늘 그와 대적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에 비교하면 정말로 무식한 처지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모든 걸 안다는 사람들은 알지 못하고 오늘 이 사람 분명하게 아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자기를 찾아오셨고 자기를 고쳐주셨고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에 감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뿐만 아니라 사랑이 있으시고 자기를 고쳐주시고 자기를 붙잡고 계신다는 데 분명한 확신이 들어온 것입니다. 믿음의 확신이 들어오고 나니까 사람이 두려워지지 않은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사람이 두렵습니다. 특별히 권세 가진 사람이 제일 두렵습니다. 특별히 그 권세 가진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의심이 있거나 심판할 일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굉장히 두려운 일인데요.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 오늘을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분명히 깨닫게 하고 느끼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찌 생각하면 바리새인과 당시의 그 종교 지도자들은 세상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사람을 핍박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진리를 선포하시고 진리의 길을 걸어가실 때 바른 진리의 거리를 걷지 못하던 바리새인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핍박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핍박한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 백성들이 핍박을 했습니다. 그래 오늘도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다는 이유 하나로 예수님을 죽일 구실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엄청난 핍박인 거죠. 무시무시한 핍박을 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에 핍박이 있다는 얘기고요. 이 땅에 이러한 정말 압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만 이렇게 핍박한 거 아니라 예수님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시냐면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9장 말씀 요한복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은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 속에 제자들을 향해서 분명히 말씀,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영받지 못하고 핍박당할 수 있으나 담대하라. 내가 그 세상을 이겼다 이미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시각장애인은 세상을 이긴 사람입니다. 세상이 두렵지 않은 사람입니다. 정말 그런 사람인 거죠. 죽음도 두렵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말씀이 진행되면서 제자들이 보면은 어느 순간에 그렇게 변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로 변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성령을 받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심판하셨던 40여일 전에 심판했던 그 동일한 산헤드린 법정에 끌려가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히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얘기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진실을 우리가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분명히 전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그들이 무서워 덜덜 떨어가고 도망갔던 사람들입니다. 무서워했던 사람들인데요. 확실하고 견고한 믿음이 들어오니까 이들이 담대해집니다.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오늘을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 현대교회를 보면서 또 우리 자신의 신앙생활을 또 돌아보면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나는 세상을 이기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두려움이 없는가? 우리가 인생에서 건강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불이 뜨거우면 손을 대면 아픈 걸 알기 때문에 건강한 두려움을 갖게 되면 불을 만지지 않습니다. 그런 두려움 말고 아주 건강하지 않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진리의 길을 따라 걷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하고 있는 것들이 세상의 세력 안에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세상의 세력들은 그것들을 잘 이렇게 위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세력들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세상에서 실패하면 너는 죽는다. 세상에서 실패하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끊임없이 설득하고 끊임없이 세상의 것으로 부추기면서 실제로 진리 되시고 하나님이 되신 그 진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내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도 살아가면서 끊임없는 도전을 받습니다. 그 도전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못하는 것들이 자꾸 생기게 만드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못 따릅니다. 우리가 돈을 두려워하면 이 땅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께서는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위해서 내가 베풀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고 행한 대로 내가 나중에 갚으리라 까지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리가 살아있어도 누군가를 도우려고 하면 자꾸 우리의 마음이 작아지는 걸 느낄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돈은 귀한 것이기 때문에 내가 조심하고 잘 써야 되는 것이고 그런 것인데, 그래서 내가 인색한 것이냐 잘 절제하는 것이냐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은 어쩜 우리가 성경에서는 누군가 원하거든 네 손을 펴서 주라 했는데 불구하고 주지 못하는 것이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두려움이죠. 우리 안에 금전적으로도 재물적으로도 그런 두려움들이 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다른 두려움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총체적으로도 많이 그럴 수 있는 것들인데요. 교회가 세상을 따라가는 문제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확실한 문제는 뭐냐면요, 예수님이 땅에 오시어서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신 겁니다. 세상은 이 한복판에 있는 교회로 말미암아 변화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가 일어나는 겁니다. 교회가 세상으로 말미암아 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세속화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면에서 자꾸 교회가 세상을 따라가다 보면 세상의 물정을 따라가게 됩니다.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게 되고 세상의 성공주의가 들어오고 세상에서 생각하는 것들이 막 밀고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교회에서 진정한 복음의 진정성과 믿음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 그건 진리 가운데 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사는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으로 세속화가 밀고 들어오면 세상 사람 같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 말미암아 감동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교회가 성공한다, 세상적으로 성공한다고 감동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교회가 아무리 커져도 아무리 부자가 돼도 아무리 큰 건물을 져도 세상은 감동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엔 더 큰 건물이 있습니다. 더 놀라운 부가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교회가 아무리 커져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합니다. 교회가 왜 저렇게 타락하나 그럽니다. 그럼 안 믿는 사람 세상조차도 비난할 줄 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교회가 돈을 추구하고 성공을 추구하게 되면 세속화됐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도요. 그러니까 교회를 보면서 배울 것이 없다 그러는 겁니다. 교회는 세상을 이기는 곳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 자신도 이렇게 탐욕스럽고 이기적이고 그렇다 그러면 교회에서 배울 것이 무엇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가 커지면 기쁩니다. 건물이 멋있게 올라가면 굉장히 기쁩니다. 그 동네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되면 더 긍지를 느끼고 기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 사실은 이 진리를 따라 들어온 것들이 아니라 어쩌면은 세상을 따라 들어온 사고방식 때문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말씀 진리를 따라서 교회가 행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참으로 세상의 한복판에서 세상을 도와주며 섬기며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자신만을 위해서 무엇인가 쌓아올렸다 그러면 그와 같이 큰 죄악이 또 없을 수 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걸 가지고 계신 분이지만 이 땅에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분이십니다. 그러고도 세상의 유혹과 모든 것을 마귀의 유혹도 승리하시고 십자가의 승리로 부활로 일어서신 분이십니다. 오늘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1933년에 독일의 영웅 같은 사람이 하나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아돌프 히틀러라는 사람입니다. 독일이 1차 대전의 패전국으로 독일 국민들이 기가 다 꺾여 있었습니다. 캄캄하니까 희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아돌프 히틀러라는 사람이 있어서 독일의 재건을 부르짖은 거예요. 우린 일어날 수 있고 심지어는 세계 속에서 강대한 나라로 나갈 수 있다. 막 일어서기 시작한 거예요. 그의 그 외치는 소리들에 따라서 1933년부터 아돌프 히틀러가 제일 높은 자가 되고 리더가 되어서 독일 리더가 되어서 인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전체주의로 흐르기 시작했고 권력주의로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일어난 게 뭐냐면 독일은 파워가 있다. 그래서 전 국민이 파워가 있다로 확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교회가 갈등하게 됩니다. 히틀러를 따라가야 되는 것인지 그리스도의 진리를 따라가는 것인지 갈등하게 됩니다. 그때 독일에 있던 절대 다수의 교회들이 히틀러 당이 됩니다. 가장 앞서서 히틀러를 추앙하고 따라가는 교회가 됩니다. 이때 몇몇 깨어있던 분들이 히틀러가 독재자인 것과 그가 그리스도의 진리와 부합하지 못하는 것과 모든 것을 들어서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장면과 그런 속에서 반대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그 당시에 정말 또렷하게 섰던 목사님이 반하퍼 목사님이 우리가 잘 알려졌고 많이 나옵니다. 그분은 분명하게 그의 책에서도 설명을 합니다. 제자도는 희생이 필요하다. 세상이 잘못 갈 때 역류할 수 있어야 한다. 두려워하지 말고 바른 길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 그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자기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반호퍼의 삶과 신학 중에서 하신 말씀 중에서 선교자를 피를 요구하는 날이 온다고 해서 놀라거나 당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세상이 잘못 가고 있을 때 거기에 올라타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1945년도에 4월 5일 날 감옥 안에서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4월 9일 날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럼 며칠 뒤에 연합군이 거길 들어와서 포격하기 시작하게 되고 불과 일주일 뒤에는 연합군이 그 지역을 점령하고 그 감옥에 있던 사람들을 다 풀어주게 됩니다. 그 뒤에 일주일 뒤에는 아돌프 히틀러가 자기 입에 총을 대고 연속으로 사격해서 스스로 자살하게 됩니다. 불과 며칠 사이 일이지만 반호퍼는 끝까지 믿음을 지킵니다. 반호퍼의 사형 과정을 지켜봤던 담당 의사가 얘기합니다. 얘기가 뭐냐면 그가 얼마나 담담하게 기도하고 사형장을 들어갔느냐 하는 것을 그대로 전합니다. 그가 이렇게 썼습니다. 그는 사형장에서 짧게 기도한 후 담대하고도 평안한 모습으로 사형대 계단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몇 초 후에 처형당했습니다. 그는 50년 가까이 의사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사람은 결코 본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의사가 봤는데 그 수용소의 문이 빼끔히 열려 있었는데 처형을 당하는 전날에 반호퍼가 얼마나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기도하는지를 자기가 보았다 그러는 거예요. 사형을 당하는 처형하는 그 당일날에는 짧게 기도하면서도 담담하게 처형대 위로 올라가는 반호퍼를 자기가 보고 감동받았다 하는 내용을 전합니다. 나폴레옹 힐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두려움은 모든 논리를 무력하게 만들고 모든 상상을 파괴하며 자신감을 꺾어버리고 무엇을 하고자 하는 열성과 의욕을 없애버리는 힘을 지닌다. 그리고 사람들은 두려움으로 나태와 비참한 상태에 빠진다. 일리가 있는 말씀입니다. 두려움에 눌리게 되면 나태해지고 두려움은 우리를 가장 안일한 방식의 삶으로 도전하고 끌어가게 됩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삶보다는 안일한 삶으로 자꾸 끌어가게 됩니다. 나태해지게 만듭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요, 영적으로나 삶의 모든 것이 비참해지게 만듭니다. 생을 연명하는 것에 급급해지고 진리에 따라 살아가고 주님과 함께 따라 살아가고 그런 삶의 가치에 대해서는 자꾸 무가치게 만드니까 영적으로도 특별히 신앙에도 무기력하게 만드는 것이 두려움입니다. 두려움을 없애보려고 발버둥 친다고 두려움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나 내 건강이나 내 인생의 길이나 그런 것 때문에 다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두려움이 없어지는 가장 중요한 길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오늘 이 사람, 나면서부터 장애인 되었던 사람, 두려움 없이 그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권세자들 앞에서 떳떳하게 진리를 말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믿으면 담대해집니다.
예수님을 진짜로 깊이 믿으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얘기죠. 왜 그렇습니까? 약속이 있거든요. 예수님도 부활하셨고 나도 너를 부활시켜서 나와 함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같이 살게 하겠다는 분명한 약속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 오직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을 때 있는 것입니다. 예, 믿는 사람이라고 죽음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두려울 수 있죠. 뭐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안 두렵겠습니까? 의사가 갑자기 뭐 1년밖에 못 산다 그러면 안 두렵겠습니까? 두렵겠지요. 중요한 건 이 두려움에 대항하는 것입니다. 반호퍼 목사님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람이 두려움이 오면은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의 힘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한다. 두려움에 도전하는 용기를 갖게 되는 것을 얘기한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나는 두려움이 전혀 없어져 가지고 두려움이 아예 없어진 감각이 없는 사람이 되었다가 아니라 이제는 믿음으로 두려움을 이기고 넘어서게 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보면 믿음이 약해지면 두려움도 저절로 밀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떡하나, 저렇게 하면 어떡하나. 그 중에 또 많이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의 시각입니다. 우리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할까 봐 두려워합니다. 배척받을까 봐 두려워합니다. 왕따 될까 봐 두려워합니다. 사람을 의식을 많이 합니다. 우리는 생활하면서 사람을 의식하고 두려워하게 돼 있거든요. 떠나온 조국의 한국에 살면서 그런 걸 더 많이 느꼈습니다. 한국이라는 사회는 흐름에서 빠져나가면 인생이 탈락하는 것 같은 위기감을 느끼게 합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흐름과 그 부류를 맞추기 위해서 거기에 맞춰서 사느라고 얼마나 몸부림치는지 모릅니다. 그렇죠. 그런 모임이 그렇고 그런 삶이 그렇고 친구들이 아파트를 사는 평수가 달라지면 나도 거기 따라가야 되고 TV를 바꾸면 TV도 바꿔야 되고 차를 바꾸면 차도 바꿔야 되고 친구 만나가면 복장이 바뀌면 복장도 바뀌어야 되고 우린 많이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는 분위기 속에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면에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얼마나 크게 어려움을 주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을 무시하라는 말은 아니지만 사람을 두려워하면 진리 가운데 바르게 사는 것을 우리가 놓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려움이 올 때마다, 흔들릴 때마다, 두려움에서 용기가 필요 도전할 때마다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믿음으로 선포하는 일입니다. 오늘 이 맹인 되었던 사람은 권세자들 앞에 나가서 잘 모르겠습니다. 나는 그런 것에 관심 없습니다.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두려우니까요. 나에게 올 화가 뒷일이 걱정되면 얼마든지 회피하고 예수님 만났을 때만 난 믿습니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건 편안하고 안전한 길입니다. 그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또렷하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그를 선지자라고 믿고 하늘에서 오신 분이라고 믿습니다.
그가 용기를 가졌기 때문에 하는 일이 뭐냐면 선포하는 일입니다. 선포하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두려움이 올 때 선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두려우면 마귀가 넣어줍니다. 마귀가 넣어줍니다. 우리 주님의 뜻은 우리에게 평안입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평안을 지켜주시는데 그런 두려움이 들어올 때마다 우리가 정말 그걸 이겨내는, 선포로 이겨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두려움이 올 때마다, 내가 죽음이 두려울 때마다 선포해야 돼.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 것이라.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외우고 말씀을 외운 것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삶 중에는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래야 진리 가운데 붙잡혀 있게 되고 진리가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끌어가게 될 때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여러 가지 얼굴과 모양으로 끊임없이 다가옵니다. 끊임없이 우리 앞에 다가올 것입니다. 눌리고 지면은 눌리게 됩니다. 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리를 붙잡고 내 안에서 승리하게 하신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붙잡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생명 거는 사랑이 나에게 있고 그 그리스도가 나를 지켜주신다면 무엇이 두렵겠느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뭘 두려워하십니까 오늘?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일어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요즘 가끔 몸이 여기저기 아파지면서 몸이 얘기합니다. 너는 오래 살지 못할지도 모른다. 두려움이 드는 거죠. 근데 거기에 설득당하면 현실이거든요. 거기에 설득당하면 제가 기력이 빠져버립니다. 하루에 활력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제가 활력 있게 주님 말씀대로 기쁘게 담력 있게 살아가는 건 제 인생이거든요. 하루의 인생입니다. 하루가 곧 인생인 거죠. 근데 내가 지는 순간에 나는 삶의 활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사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러다가 불황이 와가지고 뭐 금리를 자꾸 올린다는데 사업이 확 꺼져버리면 어떡하나. 그렇죠? 집값이 확 떨어져 버리면 또 어떡하나. 이러면 나 은퇴 준비도 안 되는 건 아닌가. 뭐 별 불안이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선포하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오늘 죽어도 행복합니다. 믿으십니까? 오늘 죽어도 감사합니다. 매일매일을 그렇게 믿음 가운데 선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그럼 우리를 붙잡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9장을 통해서 나면서부터 시각장애했던 불행한 사람이 어떻게 믿음을 갖게 되었고 그 믿음을 어떻게 살아가는 모습, 그 당당하고 담대한 모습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세상 한복판에서 주님 사랑받고 정말 주님 사랑 속에서 새로운 사람 되었으니 이젠 두려워하지 않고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